네, 카카오토 일 점 칠육으로 버전이 변경되면서 어, 매크로의 다중 설정 사용법이 좀 변경되었습니다. 음, 기존에는 여기 이렇게 추가하시고 네, 이름을 넣고 여기에 이 버튼이 있었죠. 근데 이번에는 이쪽으로 아예 분류가 되었습니다. 자, 먼저 누르시면 화면에 네, 빈 페이지가 하나 뜨는데요. 자, 먼저 최초의 공통되는 설정은 뭐 이렇게 하나 세팅을 해 놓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처음부터 체크하지 마시고 체크가 안 된 상태에서 네, 이것만 먼저 세팅해 놓으시고 저장, 그리고 여기 플러스 버튼 있죠? 이렇게 쭉 생깁니다. 계속 생겨요. 원하시는 만큼 미리 생성을 해 두세요. 그리고 이름을 이제 변경하는 겁니다. 자, 이게 이제 보통은 서버 이름이겠죠. 대포 일 엔터, 그리고 더블 클릭 대포 이, 더블 클릭 대포 삼, 네, 이런 식으로요. 자, 미름, 미리 이름을 이렇게 변경해 놓으시고, 자, 대포 일은 여기 맞춰야 되겠죠. 대포 일. 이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서버하고 이 설정들이 여기에 기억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 대포 이 가서 서버 번호 이 저장, 삼에 저장. 그러면 일, 이, 삼. 네, 여기 변경되는 거 보이시죠? 일, 이, 삼. 글루, 어, 더블 클릭, 글루 일, 글루 이, 글루 삼. 네. 글루 일에 가서 글루 일 맞추고 저장, 글루 이에 가서 글루 이 맞추고 저장, 삼에 가서 글루 삼 저장. 자, 그러면 확인해 볼까요? 일, 이, 삼. 네, 변경이 저장이 제대로 됐죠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원하시는 서버를 쭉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버튼은 이제는 캐릭마다 저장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이제 제가 일 점 칠육에서 약간 변경을 했는데, 자, 예를 한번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메인 선택이란 버튼 있죠. 자, 그러면 자, 나는 뭐 대포 삼부터 먼저 매크로를 켜자마자 이게 가장 메인이 되게 표시되게 하겠다. 이 내용이 자, 대부분은 일 번을 하겠죠. 메인 선택. 자, 그럼 매크로를 켜면 자, 이 화면이 가장 먼저 표시됩니다. 그리고 우편 받기, 휴식 경험치, 자, 계정 편지를 한번 저장을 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, 삼 번에는 보시면 체크가 안 돼 있죠. 그죠? 자, 일 번만 체크가 돼 있는데, 자, 일 번에서 이 체크된 값이 나 나머지에 모두 적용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체크가 없어도. 아시겠죠? 그리고 일 번만 가장 매크로를 시작할 때 가장 처음에 실행되는 것만 이 체크 값을 변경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나머지는 이 값에 따라 모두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. 예전에는 뭐 여기도 체크해야 되고 이렇게 저장했죠. 계속 이렇게 여기도 체크해야 되고 이게 귀찮았는데 이번에 제가 그걸 좀 변경을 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처음에 시작하는 이 값에 체크된 거에 따라서 모든 캐릭터가 이 값에 적용을 받습니다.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. 이 단일 뭐 단일 녹스 뭐 이런 거 캐릭 개수, 멀티번호 이것도 이 처음에 거에 따라서 자, 모두 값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자, 일 번만 제대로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는 이 서버 이름, 접속 서버하고 서버 번호만 제대로 넣어주시면 돼요. 서버 번호, 접속 서버 이름, 그것만 다 다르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